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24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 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앞에서는 바울은 이고니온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곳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유대인을 위한 회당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힘있게 말씀을 전하니 그 중에서 따르는 사람도 있었고 유대인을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바울은 이방인과 유대인 관리들로부터 모욕을 당하고 돌로 치려 하자 도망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로 들어갑니다. 이곳은 큰 제우스 신당이 있는 반면에 유대인들은 극히 적어 그들을 위한 회당도 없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우상을 열심히 섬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기 힘든 상황 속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루스드라의 많은 사람들이 그가 나면서부터 보아왔기 때문에 그가 걷지 못한다는 것을 확실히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가 말씀을 듣는 것을 주목하고 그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확인하고 그를 향하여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외칩니다. 그러자 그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말하는 하나님을 그들이 주목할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 일을 자신이 알고 있는 범주 내에서 이해하고자 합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최고의 신은 제우스였고 그의 대변인은 헤르메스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하기를 바울과 바나바가 사람의 형상을 하고 지금 그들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를 바울과 바나바에게 드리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들을 말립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신이 하는 일들은 자신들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그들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마치 자신이 한 것처럼 그렇게 꾸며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나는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에게 절하는 이 일을 그만두고 이제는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차례로 읽어가는 우리에게 이 말씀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하나님께로 얼마나 올려드리고 있으십니까? 내 주변의 큰 일뿐만 아니라 작은 일까지 생각해보면 하나님보다도 우리 자신이 앞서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지만 정작 자신이 그 모든 것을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여 큰 걱정과 근심 속에 잠겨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일들이 잘 되었을 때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이 남들보다 훌륭하고 잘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 그것을 원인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약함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능력과 일하심을 확실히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일하심만을 드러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증거하고 있을까요? 바울은 앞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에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증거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와 세례 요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십자가를 통하여 증언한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바울은 대부분이 이방인 이곳에 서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증거하고 있을까요? 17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서 여러분이 먹는 모든 수확물들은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고 결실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 속에서 여러분이 먹고 마실 수 있음을 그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먹는 것을 수확할 수 있도록 비를 내려주시고 또한 결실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음식과 기쁨으로 만족하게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이미 하나님의 커다란 은총을 내리셔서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양식으로서 자라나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그들에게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먹는 한 끼 식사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발견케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의 돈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일용할 양식을 먹는다고 쉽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우리가 비로소 귀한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식사뿐 아니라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힘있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며 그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시때때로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노력이요, 나의 의지요, 나의 생각이라고 고백하며 내 스스로에게 그 모든 영광을 돌렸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을 향하여 예배치 않게 하시고 오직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